아, 여기 이거, 여기 바로 앞에 있었어요. 이거, 이 계단 바로 앞에.
보여요?
쏩니다. 이거 바리케이트로 쏩니다.
한 명 잡았어요.
이거 저, 조피아.
나이스.
조피아 쏠게요.
카베, 어, 카베다.
상대방 깜짝 놀라죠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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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한 명 더 잡았어요. 어, 뭐야? 저 뭐야?
어, 뭐야, 씨.
참.
저 뭐야? 저 무서워. 저 뭐야?
어, 근데 잡.
저 뭐야?
뭐야. 뭐야, 이거, 뭐, 뭐야, 이거 무서워.
한 명 부상.
어디야?
한 명 부상. 한 명 부상. 몰라요. 지금 상대 막 유령됐어요. 막 밖으로 비행기 앞 비행기 밖으로 막 뛰쳐나왔어요.
어디 있다는 거야? 아, 카메라.
어, 나 무서워. <laughs>
발키리, 발키리. 발키리 있어요. 어디 있다는 거야, 씨. 어, 야, 야, 야. 으악, 내 눈. 아, 내 눈.
Hostage found.
어디 있다?
그럼 우리도 인제 죽이는 거 아니고.
얼마.
그걸, 이걸 왜 진탕탄으로 싸우시지?
<laughs> 아, 뭐지? 나 왜 저걸로 싸우지? 여기 하나 있는데, 뭐지? 어디 갔냐?
One Op four remaining.
그거 데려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잠만요.
옆에 왼쪽.
어, 뭐야.
나이스.
나이스.
아무도 아무 어, 뭐야.
Op four eliminated.
어, 나 카칸 있는 카칸 때문에 못 들어가고 있었는데.
나도 갑자기 띠용 하고 있었는데, 띠용?
오, 오, 지향사격으로 잘 쏘시네. <laughs> 어.